전 세계 언론이 일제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한 산업 도시가 삼성의 단 한마디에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중국 기업의 유혹은 달콤했지만 결과는 파국이었습니다. 결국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린 노조의 모습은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처참한 진실을 드러내겠습니다. 컨설턴트로서 제 임무는 늘 차가운 데이터 뒤에 숨겨진 진실을 읽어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인도에 도착한 순간 저는 온몸으로 느껴지는 뜨거운 분노의 공기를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인도 정부가 삼성에 부과한 구천억 원의 벌금은 단순한 금액을 넘어선 하나의 선전포고와도 같았죠. 언론은 매일같이 한국 기업들을 탐욕스러운 착취자로 묘사하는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거리에는 그들이 만든 프레임에 갇힌 사람들의 분노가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케이팝 음악을 끄고 한국 제품을 부수는 퍼포먼스가 연일 이어졌네요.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면서 저는 거대한 폭풍의 눈으로 걸어 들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노동조합을 이끄는 아룬 위원장의 얼굴에는 조금의 불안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십사억 인구가 버티고 있는 이 거대한 시장을 떠날 기업은 세상에 없다고 확신하더군요. 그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를 따르는 수많은 노동자들은 그의 말을 맹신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았습니다. 그 단단한 믿음 아래 드리워진 균열의 그림자를 말입니다. 삼성과 엘지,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현지 법인장들은 이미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보고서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오십만 개의 일자리가 공중으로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는 단순한 엄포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위태로운 줄다리기의 끝이 어디일지 가늠조차 할 수 없었죠. 삼성 공장을 중심으로 세워졌던 거대한 신도시는 빠르게 그 빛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로 북적이던 식당과 상점들은 이제 텅 빈 채 먼지만 쌓여가더군요. 한때는 없어서 못 구한다던 아파트 단지에는 급매를 알리는 현수막만 나부끼고 있었습니다. 국제학교는 학생 수가 급감하여 곧 문을 닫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돌았죠. 도시의 모든 기능이 마치 심장을 멈춘 사람처럼 서서히 멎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삭막한 거리를 걸으며 도시의 침묵이 얼마나 무서운 절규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이곳 사람들의 삶은 한국 기업이라는 거대한 동력 없이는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부 정치인들은 여전히 현실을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방송에 나와 십사억이라는 숫자를 방패 삼아 문제의 본질을 흐렸습니다. 그들의 오만한 자신감은 위태로운 도시의 현실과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었네요. 은행 창구 직원의 불안한 눈빛과 병원 복도를 오가는 사람들의 근심 어린 얼굴을 그들은 보지 못하는 걸까요? 저는 그들의 무책임한 발언을 들으며 깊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신뢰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너진 자리에는 어떤 희망도 싹틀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위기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눈앞의 현실로 성큼 다가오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때 도시의 혼란 속으로 중국 기업들의 그림자가 조용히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샤오미와 화웨이의 관계자들이 노조 간부들과 비밀리에 접촉하고 있다는 소문이 제 귀에도 들려왔습니다. 그들은 노조에게 아주 달콤한 약속을 건넸다고 하더군요. 삼성이 떠난 공장을 자신들이 즉시 인수하겠다는 제안이었습니다. 심지어 현재 연봉의 세 배를 보장하고 인도 영주권까지 해결해 주겠다는 믿기 힘든 조건까지 내걸었습니다. 아룬을 비롯한 노조 지도부는 이 제안에 완전히 넘어간 듯 보였습니다. 그들의 어깨에는 다시 오만한 자신감이 가득 들어찼습니다. 하지만 그 달콤한 약속은 노동자들을 기만하기 위한 잔인한 함정이었습니다. 제가 입수한 실제 계약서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죠. 연봉은 삼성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고 근무 환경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했습니다. 기술 이전 같은 조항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값싼 노동력으로 조립 공장을 운영할 생각이었던 겁니다. 이 끔찍한 진실이 일부 노동자들 사이에서 알려지기 시작하자 단단해 보였던 노조 내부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불신과 의심이 안개처럼 퍼져나갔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린 뒤였습니다. 마침내 삼성의 협상팀과 노조가 마지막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았습니다. 회의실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저는 양측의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네요. 아룬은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기존 임금의 네 배 인상과 스마트폰 핵심 기술의 완전한 이전을 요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한치의 물러섬도 없었습니다. 삼성 측 대표는 그의 말을 듣고 굳은 얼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것은 협상이 아니라 일방적인 강탈이라는 그의 낮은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부위원장인 라제는 자리에서 일어나 중국 기업의 이름들을 거론하며 삼성 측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대안이 있으니 아쉬울 것이 없다는 태도였죠. 그의 오만한 발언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습니다. 삼성 대표는 더 이상 대화의 의미가 없다는 듯 조용히 서류를 덮었습니다. 저는 그들 사이에서 어떤 중재도 할 수 없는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서로를 향한 불신이 쌓아올린 벽은 너무나도 높고 단단했습니다. 결국 협상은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채 결렬되고 말았습니다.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자 인도의 모디 총리가 직접 전면에 나섰습니다. 그는 대국민 담화를 통해 인도에서 사업하는 모든 외국 기업들에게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핵심 기술을 이전하지 않으려거든 당장 이 땅을 떠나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인도 언론들은 이를 위대한 자립의 시대가 열렸다며 일제히 환호성을 보냈습니다. 거리에는 총리의 사진을 든 사람들이 몰려나와 축제 분위기를 연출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 광경을 보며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나라의 미래를 건 위험천만한 도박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서울 본사와 연결된 긴급 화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화면 너머 그룹 회장의 얼굴은 그 어느 때보다 단호하고 비장해 보였습니다. 현지의 모든 임원들이 숨을 죽인 채 그의 입을 주목했죠. 오랜 침묵 끝에 그가 내뱉은 한마디가 모든 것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신뢰가 깨진 곳에서는 더 이상 사업을 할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어떤 미련이나 아쉬움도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원칙을 저버린 파트너에 대한 차가운 결단만이 느껴질 뿐이었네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인도의 미래가 암흑 속으로 빠져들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삼성과 엘지, 그리고 현대자동차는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인도 사업의 전면 철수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노이다와 체나이에 있던 거대한 공장들이 문을 닫는다는 소식은 인도 경제에 거대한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그들과 함께 사업을 하던 백이십칠 개의 협력사들 또한 줄줄이 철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인도의 증시는 개장과 동시에 폭락하기 시작했고 루피화의 가치는 끝을 모르고 추락했습니다. 거대한 경제 시스템이 순식간에 마비되는 과정을 저는 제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가장 끔찍했던 것은 도시의 풍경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은 오십만 명의 실직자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분노와 절망, 그리고 깊은 허탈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어제까지 희망을 노래하던 도시는 이제 생명력을 잃은 거대한 유령 도시로 변해버렸습니다. 저는 그 참담하고 비극적인 풍경을 하나하나 기록하며 터져나오는 눈물을 억지로 삼켜야 했습니다. 한 줌의 오만과 불신이 얼마나 거대한 파멸을 불러올 수 있는지 너무나도 뼈아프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분노의 화살은 이제 노조 지도부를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은 아룬의 사무실로 몰려가 자신들의 삶을 망쳐놨다며 울부짖었습니다. 한때 영웅으로 추앙받던 그는 이제 모든 것을 망친 역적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아룬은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고개를 숙인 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힘없이 떨리고 있었고 그의 입에서는 뒤늦은 후회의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자신들의 생각이 짧았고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며 삼성에게 공개적으로 사죄했습니다. 그의 사죄를 시작으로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기자회견장 밖에 모여있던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그 자리에 무릎을 꿇기 시작한 겁니다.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우리에게는 당신들이 필요하다고, 제발 다시 돌아와 달라고 간절하게 외쳤습니다. 그 처절한 외침은 도시 전체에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네요. 오만했던 그들의 얼굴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뼈저린 후회와 간절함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그토록 슬프고도 진실된 장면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노동자들의 진심 어린 사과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삼성이 절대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리며 여론을 조작했습니다. 일부 강경파 정치인들 역시 외국 기업에 굴복하는 것은 국가적 치욕이라며 끝까지 저항했죠. 심지어 삼성 내부에서조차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고 있었습니다. 본사에서는 완전 철수를 주장했고 현지 경영진은 협력 재개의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저는 그들의 보이지 않는 싸움을 지켜보며 숨이 막힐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팽팽한 대립을 깨뜨린 것은 결국 노동자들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요구하거나 투쟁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는 이제 진심으로 협력하고 싶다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안에 담긴 진정성은 그 어떤 정치적인 구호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질서를 지키며 공장 주변을 청소하고 작은 팻말에 미안함과 감사의 마음을 적어 걸어두었습니다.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거대한 기적의 불씨를 만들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얼어붙었던 삼성의 마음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은 인도에서 완전히 떠나는 대신 연구 개발 인력 백 명은 남기겠다는 작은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현대자동차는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겠다며 애프터 서비스 센터의 문을 다시 열었습니다. 엘지 역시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장학 사업을 조용히 이어나갔죠. 이것은 아주 작은 불씨에 불과했지만 절망에 빠져있던 노동자들에게는 꺼지지 않는 희망의 빛과도 같았습니다. 그들은 이 소식을 듣고 서로를 부둥켜 안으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지는 않았다는 믿음이 도시 전체에 퍼져나갔습니다. 그 믿음은 죽어가던 도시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텅 비었던 식당에 다시 사람들이 모여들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네요. 저는 이 작은 변화를 지켜보며 가슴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길은 이처럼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도시는 그렇게 아주 서서히, 하지만 분명하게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노조와 삼성은 모두의 축복 속에서 역사적인 신뢰 회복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더 이상 일방적인 요구와 오만한 주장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공동 성장이라는 아름다운 원칙만이 빛나고 있었죠. 삼성은 인도의 미래를 위한 기술 교육과 복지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노조는 파트너로서의 협력과 상생을 굳게 다짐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함께 앉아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가 얼마나 힘들게, 그리고 얼마나 위대하게 다시 쌓아 올려지는지를 목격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룬은 협약서에 서명한 뒤 모든 노동자들을 대표하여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신들의 생각이 얼마나 짧고 어리석었는지를 진심으로 고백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과거의 오만함 대신 미래를 향한 겸손함과 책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진솔한 고백은 그 어떤 화려한 약속보다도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이 도시는, 그리고 인도는 이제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진정한 힘은 굴복하지 않는 자존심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협약 이후 도시는 놀라운 속도로 예전의 활기를 되찾아갔습니다. 삼성은 약속대로 인도 청년 십만 명을 위한 대규모 기술 교육 프로그램을 재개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철수했던 전기차 연구소를 소규모로나마 다시 복원하며 미래를 준비했죠. 엘지는 현지의 젊은 스타트업들과 손을 잡고 새로운 협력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닫혔던 공장의 문이 다시 열리고 멈췄던 기계들이 힘찬 소리를 내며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거리는 다시 일터로 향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발걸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노동자들의 얼굴에서 다시 피어나는 웃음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아이들은 희망을 되찾은 부모의 품에 안겨 밝게 웃고 있었네요. 젊은이들은 더 이상 좌절과 분노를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한국 기업과 함께 만들어갈 인도의 밝은 미래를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회복의 과정을 제 눈으로 직접 지켜볼 수 있었다는 것은 제 인생에 있어 가장 큰 행운이었습니다. 저는 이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의 처음과 끝을 모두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위기 속에서 피어난 삼성과 인도의 신뢰 모델은 곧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언론들은 이 이야기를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닌 갈등을 넘어선 위대한 협력의 모범 사례로 대서특필했습니다. 인도의 젊은 인재들은 한국 기업에게서 배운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무대에서 눈부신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죠. 마침내 삼성은 인도를 단순한 생산 기지가 아닌 미래 기술을 함께 연구하는 공식적인 기술 파트너로 선언했습니다. 오십만 개의 일자리를 둘러싼 거대한 위기는 이제 양국의 굳건한 화합을 상징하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인도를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지난 몇 년간의 기록들을 조용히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불신과 오만이 만들어낸 처참한 비극에서부터 진심과 용기가 피워낸 위대한 기적까지 모든 순간이 담겨 있었죠. 저는 이 기록의 마지막 페이지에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한 문장을 적었습니다. 우리가 서로에 대한 신뢰를 굳건히 지키는 한 우리 모두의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인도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진실이었습니다.